지금부터 테브난 정리에 대해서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테브난 정리, 좀 들, 여러분들 공부하신 분들은 많이 교과서에서 공부를 했을 겁니다. 우리가 뭐 전기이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옴의 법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렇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는요, 제일 중요한 거, 실무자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테브난 정리였습니다. 제 인생 자체에서 대부분은 테브난 정리 가지고서 일했던 것 같아요. 자, 테브난 정리 우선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회로가 있어요. 그 회로가 블랙박스입니다. 아무것도 몰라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뭐 도면이 있고, 어, 회로도가 있고, 뭐 구조도가 있고, 뭐 부품 명세서 정도가 있고, 이 정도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 회로를 분석해야 될 일이 발생했어요. 어떠한 일이든지. 그때 그 분석하는 방법이 바로 테브난 정리입니다. 자, 한번 보자고요. 뭔지 모릅니다. 제가 이 안을 찾아볼게요. 어떻게 찾아내는지. 시작! 자, 일단 전압계를 달아가지고 테스트를 해봅니다. 얘가 전압이 살아있는지 안 죽었는지. 어, 이게 아니죠. 자, 요걸 찍어야 됩니다. 전압계를 달아서 갖다가 달고 전압을 측정합니다. 약간 키우겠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모릅니다. 아, 저는 알아요. 여러분도 모르시죠? 네. 전압을 측정해 보니까 아, 이십사 볼트가 나왔어요. 이십사 볼트. 자, 이십사 볼트를 갖다 여기다 이십사 볼트 붙여놨습니다. 자, 다시 그 다음에 저, 어, 저항기를 갖다 놔요. 자, 구동합니다. 여기 이십사 볼트에서, 이십사 볼트에서 중간 전압이 십이 볼트가 되는 저항값을 찾아냅니다. 이때 어, 일 킬로그램짜리 가지고는 일 킬로그램짜리 가지고는 부족하겠네요. 일 킬로그램 이상인가 봅니다. 네, 일 킬로그램 이상이네요. 그럼 일 킬로그램짜리 갖다 놓겠습니다. 이 십 킬로그램짜리 갖다 놓을게요. 십 킬로그램 가지고 갑니다. 이 안에 저항값 찍어냅니다. 자, 어, 좀 나오네요, 이제. 자, 여기서 보니까는 여기 십이 볼트일 때, 십이 볼트는 십 킬로그램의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럼 육 킬로옴이 되겠죠?
자, 육 킬로옴 달아놨습니다. 그럼 이 회로를 한번 열어볼게요. 그러면 현재 이거는 뭐냐면은요, 아까의 그 네모 상자에 안에 있던 어떤 회로는 이 회로고요. 얘는 이 회로하고 이 회로는 등가 회로라는 얘기입니다. 같은 회로라는 얘기입니다. 전압계와 저항계 가지고 측정을 한 겁니다. 그럼 어, 같은 점을 확인해 볼게요. 양쪽에 십 킬로옴짜리 저항을 달아요. 그리고 회로를 연결합니다. 자, 돌립니다. 아, 전류계를 달았네요. 여기서 전류계를 가지고 옵니다. 커런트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붙이고요. 여기다 붙이고요. 그 다음에 얘를 좀 근접시켜 놓을게요. 에이, 이거 좀 줄이겠습니다. 네. 근접시켜 놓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확대합니다. 네, 보겠습니다. 자, 십, 아, 영, 십오 밀리암페어, 아, 일 점 오 밀리암페어가 됐네요. 일 점 오 밀리암페어. 네, 일 점 오 밀리암페어 한번 확인, 계산해 볼까요? 계산기를 가지고 와서 R은 I분의 V니까 V는 이십사고 나누기 R은, 어, 십사 킬로그램, 아, 십육 킬로그램네요. 둘, 하나, 둘, 셋. 하니까는, 네, 일 점 오 밀리암페어, 일 점 오 밀리암페어 둘 다 나오죠. 그러면 저항값 한번 바꿔볼게요. 두 개. 백 킬로그램로 바꿔볼게요. 백 킬로그램로 바꿔보고, 아, 그런 거 말고 좀 희한한 값을 합시다. 어, 오십이, 오십이, 오십이 킬로그램. 네, 오십이 킬로그램 좋습니다. 오십이 킬로그램. 네, 돌려봅니다. 예, 지금 사 점 일 똑같이 나오죠? 네. 한번 해볼까요? 계산. 네. 계산이 이십사 나누기 이십사 나누기 오십팔이 되겠네요. 네. 이십사 나누기 오십팔, 하나, 둘, 셋 하면은, 와우, 사 점 일삼, 사 점 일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네, 맞죠? 사 점 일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네, 맞습니다.
자, 테브난 정리라는 것은요, 알게 모르게 우리는 테브난 정리라는 것을 모르고 지금 사용하고 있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아, 저 같은 경우는 뭐 많이 이걸 등가회로 이런 거 찾아보면서 해봤지만요. 테브난 정리라는 것은 뭐 임의의 두 단자 사이의 전기적인 등가 회로를 찾아내는 것이 테브난 정리입니다. 임의의 두 단자 사이의 전기적인 등가 회로를 찾아내는 것이 테브난 정리고, 모든 등, 그 둔자, 두 단자 사이에는 전압원과 임피던스로 구성됩니다. 여기서 전압원이 교류가 될 수도 있고 임피던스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시험 문제, 기사 시험 문제 이런 것은 그런 실무적인 회로는 시험 문제 출제가 불가능하고 계산이 불가능합니다. 아무리 천재도 계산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계산 못해요. 이런 경우는요, 두 개의 계, 계측기 하나, 전압원, 디씨 볼트미터, 오는 또 에이씨 볼트미터 하나, 그 다음에 가변 임피던스, 이것만을 가지고 그 회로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이게 바로 테브난 정리고요. 이 테브난 정리는 학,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기 위해서 공부를 하지만요, 실무에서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 가지고 다 매칭시켜야 되고요. 이거 가지고 최고의 특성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인류가, 우리의 인류가 통신을 갖다가 이렇게 성공시켜 주는 데 있어서 가장 밑거름적인 기술은 바로 테브난 정리였습니다. 뭐 테브난 정리와 노턴 정리, 노턴 정리는 다 테브난 정리를 갖다가 뭐 전류원과 내 병렬 임피던스 바꿔주는 거가 간단한 건데요. 그거는 뭐 굳이 제가 안 해도 여러분들이 뭐 인터넷에서 많이 나오니까, 노턴 정리는 상대적으로 별로 크게 의미가 없어요. 실무는 다 전압과 전류로 보지, 전압과 전류로 보지, 전류와 전압으로 보는 경우는 실무상에서는 없고, 그런 경우는 전자회로, 트랜지스터 회로, 에프이티, 트랜지스터 회로, 반도체 회로를 갖다 해석하는 사람들이라 좀 공부하면 되는 거지. 제가 나중에 해드릴게요. 노턴 정리, 저기 트랜지스터 등가회로 꾸밀 때, 그때는 꼭 필요해요. 노턴의 정리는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일반적인 일반인으로서는 테브난 정리는 꼭 알아야 됩니다. 이거 계산하는 방법들은요, 이거 지금 충분히 가능해요. 자, 볼까요? 자, 여기 전압 구하는 거고요. 자, 일단 다 끊겠습니다. 여기 전압은요, 사실 여기 전압을 달게 되면 얘는 의미가 없어요. 육 킬로하고 삼 킬로의 분배가 되니까 칠십이 볼트가 구분의 삼이 되네요. 구분의 삼이니까는 칠십이 볼트가 구분의 삼.
구분의 삼이니까는 삼분의 일이 되네요. 삼분의 일이 되니까는 칠십일을 삼으로 나누니까는 삼, 이, 육, 삼, 사십이, 이십사 볼트가 나오네요. 그 다음에 저항은요, 요거 저항기 갖다 찍으면 돼요. 그냥 바로 계산하는 방법도 있고, 이거 두 개 병렬이죠. 아, 저항을 계산할 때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를 갖다 연결해 버리고요. 여기 연결해 버리고요. 그러면은 얘가 얼마죠? 어, 더하면은 구, 이 옴이네요. 그 다음에 직렬 사, 육, 육 킬로옴 바로 나오네요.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아니면 좀 계산하기 귀찮죠. 다들 귀찮합니다. 계산하는 거 다 싫어합니다. 누구든지. 여러분들 계산 있잖아요. 아, 오 미터. 오 미터를 갖다가 찍어보죠. 여기 하나 달고 찍어보니까, 찍어보니까, 어, 안 나오네요. 그래서 오 미터 클릭해서 여기를 킬로옴을 바꿔볼게요. 킬로옴을 바꿔보니까는, 킬로옴을 바꿔보니까는, 아, 육 킬로옴 나오네요. 네. 이게 바로 테브난 정리입니다. 자, 육 킬로옴 정도 나오죠. 네.